7장 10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7장 10절부터 14절 말씀을 봉독하여 하나님께 받들어 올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아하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징조를 구하되
아하스가 이르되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한지라.
이사야가 이르되 나는 지키고 가라사대 볼지어다 내가 사람을 보내 가로되 이것을 지키는 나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아니하리라.
14절은 같이 합독하여 하나님께 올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하나님, 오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아직까지 제 마음속에 누구를 미워하고 앙금이 있다면 십자가의 보혈로 성령의 불로 태워주시옵시고, 저는 십자가 뒤로 감추시고 오로지 하나님께서 저는 통로로서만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이 부족한 여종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은 정말 우리가 아하스처럼 악한 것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히스기야 왕은 정말 이렇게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유명한 왕이죠. 히스기야의 간절한 기도가 참으로 그래서 생명을 연장하기도 했는데, 하나님은 히스기야의 왕을 정말 기도를 들으시고 병을 고쳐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히스기야는 그 약속의 징조로 해의 그림자를 10도 뒤나 물러가게 해달라고 요청하기도 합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징조를 보여주셨고 히스기야의 생명을 15년을 연장시켜주는 아주 중요하고, 또 이사야서 7장을 보면 이렇게 지금 이 내용에는 안 나오죠. 그 뒤에 이렇게 쭉 보면 히스기야 왕이 간절한 기도가 나오죠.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때는 달리 <clears throat> 아하스 왕에게도 한 징조를 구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에 대하여서 아하스 왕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도 아니하겠나이다. 아하스 왕은 이 말을 우리가 얼핏 듣게 되면 아주 큰 믿음의 고백처럼 들릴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아하스는 하나님보다 더 강대국인 앗수르를 더 의지하고 신뢰하고 있었는데 그것은 불신앙의 속내를 슬그머니 드러낸 것입니다. 그런 아하스 왕의 불신앙 속내를 모를 리 없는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아하스에게 한 징조를 약속하십니다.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임마누엘이라는 뜻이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큰 죄를 지은 아하스를 통하여서 아기 예수 탄생을 예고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약속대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다는 것입니다. 죄로 인하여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주님께서 이렇게 이 땅에 오신 거죠. 이것이 바로 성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거룩한 여정 속에서도 예수님을 만나 신앙을 재정립할 수 있게 도와주셨고 내가 감당해야 할 사명이 무엇인지 우리 성도들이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아하스를 향한 징조를 말씀드립니다. 먼저 10절, 11절을 보시게 되면 아하스께서 아하스를 향하여 당신이 주신 남유다를 보존하는 약속의 진실성을 확증할 수 있는 징조를 구하도록 요구하신 사실과 아하스가 그러한 하나님의 요구를 거절한 사실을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할 만한 충분한 증거인 성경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마태복음 4장 4절을 보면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육신의 떡으로만 살려고 그러고 육신의 그 물질로만 살려고 눈으로 보이는 것만 살려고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없다면 이 세상에는 정말 우리가 지옥으로 살 수밖에 없겠죠. 하나님께서 이처럼 아하스에게 깊은 데나 높은 데서 징조를 구할 것을 말씀하신 것은 당신이 권능이 미치지 아니하는 곳에 정말 단 한 곳도 없음을 말하시는 것입니다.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이죠. 아하스로 하여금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신뢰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 없이 믿는 것이 성도의 도리입니다. 하지만 인간은 아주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어떠한 증거, 분명한 증거가 있기 전에는 아무것도 잘 믿지 않으려고 합니다. 하나님도 이러한 인간의 실상을 다 알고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 아하스를 보시면 BC 730년경에 그의 나이가 20세에 요담의 뒤를 이어 남유다의 12대 왕으로 16년간 나라를 통치하게 됩니다. 아하스 때 훌륭한 선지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아하스 때 훌륭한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와 호세아 선지자와 미가 선지자들이 대표할 수 있겠죠. 아하스는 이런 훌륭한 선지자가 있다고 하는 것은 정말 자랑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플라톤은 자기 시대에 소크라테스 같은 큰 인물이 있음을 아주 감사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하스도 훌륭한 이사야 선지자 같은 인물이 있음을 감사해야만 하는데 그는 선지자를 멀리했고 하나님을 멀리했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택했을까요? 우상을 택했습니다. 타락도 한계가 있다는 것이죠. 타락도 정말 우리가 나락으로 떨어져서 더 이상 구제하지 못할 그런 곳까지 떨어지게 되면 타락의 한계선이 넘어간 왕이 바로 아하스라는 것입니다. 그는 유다의 여러 왕 중에 가장 악랄한 왕이요, 나쁜 왕이요, 못된 왕이 되었습니다. 그는 아버지 요담은 정말 훌륭한 왕이요, 하나님을 잘 섬기는 왕이었는데 아하스는 그의 아버지를 전혀 본받지 않았습니다. 그는 바알 우상을 만들어 부어서 우상을 섬겼고 힌놈의 골짜기에서 볼록신에게 힘을 다해 숭배하였습니다. 몰록신은 사람의 몸에 소의 머리에 한 우상을 말하는데 이 종교는 자기 아들을 제물로 드리라는, 그것도 살아있는 아들을 드리라는 그러한 종교입니다. 아하스는 이 종교에 빠졌다는 것입니다. 자기 아들 왕자를 몰록신에게 드려 제물로 불사르게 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성전을 왕궁에 있는 금은 보화를 가지고 다메섹 신들을 섬기는 단들을 건축했습니다. 다메섹 신은 마귀를 숭배하고 귀신을 숭배하는 제단인데 아하스는 그 단에서 직접 제사를 주관했고 하나님의 성전의 놋단을 스스로 거기에 옮겨 모든 제사를 이곳에서 집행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는 정치보다 이방신에게 미쳐 있었습니다. 정치보다도 우상 숭배를 더 좋아했습니다. 아하스 때 국제 정세가 아주 불안했습니다. 이웃의 블레셋 민족의 큰 군대를 조직했고 북이스라엘도 강력한 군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과 인격을 반드시 본받아야만 우리가 신앙 성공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신앙 성공은 곧 인생을 성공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실과 믿음을 본받아야 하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한 인터넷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무엇을 본받아야 합니까? 많은 사람들이 본받을 대상을 잊어버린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본받을 만한 모델이 없다고들 말합니다. 제가 예화를 하나 들겠습니다. 한국에 오래전 얘기지만 무서운 살인자가 있었습니다. 그 사람 이름은 고재봉이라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육군 중령 일가족 6명을 도끼로 쳐 무서운 그 죽음으로 몰아갔는데, 정말 이 사람은 이 육군 중령을 죽이려고 들어갔지만 그 사람은 미리 이사하였고 다른 사람의 그 가족을 죽이게 됩니다. 처음에 이 육군 중령이 왜 이렇게 정말 고재봉이라는 사람하고 이렇게 살인자의 그 고재봉이 되었냐 하면, 고재봉이라는 사람은 너무 어려워서 먹고 싶은 그 고기를 못 먹으니까 이 육군 중령 집에 몰래 들어갑니다. 근데 식모가 소리를 지르자 옆에 있던 그 무기를 식모를 때리려고 그러다가 붙잡히게 됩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육군 중령 집에는 그쪽에는 도둑을 몇 번 이렇게 좀 맞은 일이 있다 이렇게 해서 이 사람 고재봉이 다 이걸 뒤집어 쓰고 7개월이라는 형량을 살게 되죠. 그걸 살면서 이 사람은 정말 너무너무 마음이 이제 많이 상했고, 그래서 복수를 하려고 이렇게 마음을 먹고 사람을 죽인 그런 사람입니다. 그가 후에 감옥 안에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중에 사형 선고 받기까지 정말 예수님을 영접했기 때문에 1800명이라는 사람을 감옥에서 전도했습니다. 그는 200명을 더 채워 2000명을 채우려고 그랬는데 이제 죽는 것을 이제 그 감옥에 있는 육군 중령이 찾아왔는데 거기서 얘기를 하고 또 아는 사람들에게 또 얘기를 해서 내가 200명을 못 채우고 예수님을 다 영접 못 시키고 가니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해달라고 이렇게 이제 간곡하게 부탁을 하면서 이 사람이 한 말이 내가 그때 당시에 본받을 만한 그런 좋은 그 롤모델이 있었다면 내가 이런 나쁜 사람이 되지는 않았을 텐데 나에게는 정말 본받을 만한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제라도 나는 후회하지 않는다. 그것은 나는 이 감옥에서 가장 좋으신 예수님을 본받게 되었으니 라고 이렇게 말을 하면서 사형장의 이슬로서 사라지게 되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모든 약속에 대하여서는 그래서 조금도 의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이든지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인간의 눈으로 보면 불가능한 일일지라도 전능하신 하나님에게는 조금 더 어려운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믿고 확신하고 말씀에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아하스의 거짓을 얘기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라는 자리에 설 때 하나님의 온전한 은혜를 체험케 됩니다. 12절을 보시게 되면 징조를 구하는 하나님 말씀에 대한 아하스의 반응이 나오게 됩니다. 그는 징조를 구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징조를 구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6장 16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고 신명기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그 말씀의 명령에 아하스의 대답은 그가 대단히 신앙적인 인물로 여겨지게 됩니다. 그러나 아하스의 대답은 그가 경건한 신앙의 사람이었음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그의 불신앙의 한 단면을 보여주는 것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아하스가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겠다고 말한 것은 자신이 징조를 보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는 반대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을 수 없었기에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겠다는 그럴듯한 핑계로 하나님께서 친히 보여주시겠다는 징조조차도 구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다음 절에 너희가 사람을 괴롭히고서 그것을 작은 일로 여겨 또 나의 하나님을 괴롭히려 하느냐? 오늘 본문 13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사야의 책망과 아람의 북이스라엘의 유다에 침공하였을 당시에 아하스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대신 앗수르 왕에게 도움을 구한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로 아하스는 경건을 가장하여 자신의 불신앙을 합리화시키는 자로 하나님을 기만하려는 악한 자라고 아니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성도들은 아하스처럼 신앙을 가장하여 불신앙에 빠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하나님 앞에 구해야 할 상황을 구하지 않는 것이죠. 물론 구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그는 자신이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이라는 핑계를 대는 둥, 여지껏 받은 은혜도 많은데 어떻게 염치 없이 또 구했냐는 등 이런 핑계 저런 핑계로 늘 늘어놓게 마련이죠. 그것은 아주 성경을 보면 어불성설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3장 3절을 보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어떤 일이나 어떤 상황에서 하나님께 향하는 간구하는 것은 성도의 마땅한 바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 여러분은 자기 마음대로 하기 전에 먼저 기도부터 했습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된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에게 놀라운 계획과 비밀을 가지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성도들이 하나님께 간구할 것을 명하고 계십니다. 구해야 할 상황을 구하지 않는 것은 겸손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는 불신앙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 나온 아하스의 행위를 성도들, 인터넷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 경계해야 할 사항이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성도들은 마땅하게 구해야 할 것을 간절히 하나님 앞에 간구함으로써 그 은혜와 사랑을 받아 누릴 뿐만이 아니라 그 놀라운 능력을 그 삶에 체험하고 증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의 삶이요, 진정한 신앙의 열매를 맺는 복된 자세임을 우리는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것이죠. 세 번째, 임마누엘의 징조와 예언을 말씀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한 예배 인터넷으로 드리는 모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역사는 이성이나 경험에 의해 제한된 것이 아니라는 거죠. 오늘 본문 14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아하스에게 말씀하신 징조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 말씀은 즉 하나님은 처녀가 아이를 낳는 것은 징조로 당신이 주신 약속의 진실성을 보장함과 동시에 또한 그 아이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하심으로 당신의 백성들과 함께 하심을 알도록 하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1장 23절을 봐도 똑같은 말씀이 나옵니다. 즉 하나님은 처녀가 아이를 낳는 것을 징조로 당신이 주신 약속의 진실성을 보장함과 동시에 그 아이의 이름은 임마누엘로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임마누엘이라는 뜻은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슬플 때나 괴로울 때나 기쁠 때나 정말 배부를 때나 가난할 때나 항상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우리의 경험이나 이성적인 판단을 초월하는 참으로 놀라운 징조입니다. 생물학적으로 볼 때 처녀가 아이를 잉태한다는 것은 아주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자신의 경험과 이성을 내세우는 사람들은 본절의 예언을 사실적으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말 학력이 높은 사람이나 또 이제 과학자나 이런 사람들이 더 믿지를 못하는 경우가 이런 것 때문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구속사적으로 믿어야 되는데 그냥 자신의 생각으로 믿기 때문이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인터넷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인간은 피조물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사람이 자신의 짧은 식견으로 하나님의 능력과 그 행사를 판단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항상 자기 백성들과 임마누엘 하시는 주님이십니다. 기쁨의 때나 또한 정말 엎어져서 온몸에 이렇게 깨져서 피가 날 때도 주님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의 작은 음성에도 응답하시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난의 순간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는 쉽게 좌절이라는 것을 해버리기 정말 쉽게 그렇게 좌절해버리죠. 하지만 주님은 절대 우리 손을 놓지 않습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 손을 슬그머니 놓는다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죄를 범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통의 구덩이로 몰아넣었다고 해도 하나님은 정말 그 중에 함께 계십니다. 우리가 죄를 범하여서 때리기도 하시지만 또한 주님은 우리를 때로는 때리고 싸매 주시고 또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정말 내 자녀는 다시 돌아오라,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징계와 또한 회복이 항상 같이 맞물려 있다는 것이죠. 정말 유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하고 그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포로가 되어 끌려갔을 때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버린 것으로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사실 하나님은 포로로 끌려가는 자기 백성들과 함께 바벨론으로 가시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 백성과 함께 고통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진정한 부모는 자기 자녀를 징계할지언정 버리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기 자식이 아무리 못나도 늘 그와 함께합니다. 사람은 때로는 자기 부모가 자식을 버리는 부모가 있지만 하나님은 그 자식을 정말 하나도 버리는 자녀는 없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또한 자식이 고통을 당하게 되면 같이 고통스러워하는 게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이고 예수님의 사랑이죠. 그 고통을 자기가 짊어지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성도의 진정한 아버지이십니다. 성도를 위하여 독생자까지 내어주실 정도로 자신의 백성을 많이 많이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자격 없는 우리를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완전하신 예수님 사랑을 힘입어 오늘도 주님께 예배를 올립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그분의 임재와 동행을 확신하며 언제 어디서든지 감사하는 삶을 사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정말 아하스를 향한 그 징조가 정말 우리 눈으로 이렇게 지금의 신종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하나님이 옳지 않는 삶을 살 때 징벌을 내리기도 합니다. 우리의 거짓이 하나님 앞에 통하지 않는다는 걸 알게 해주시옵소서. 임마누엘의 징조와 예언을 보여주신 주님, 우리는 눈으로 보지 않으면 못 믿는다는 그러한 어리석고 정말 죄 많은 그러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눈으로 보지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100% 믿게 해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승리를 하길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가정을 주시고 함께 동고동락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정말 육신의 부모님을 주시고 또한 또 정말 우리도 육신의 자녀를 낳아서 부모가 되는데 하나님 정말 주님의 사랑을 아버지 부모님에게도 전하고 자식에게도 전하고 또 하나님께 정말 사랑을 전하며 이웃에게 전하게 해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예물과 또한 물 한 잔이라도 정성껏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마음으로 준비하는, 또 물질도 준비하는 우리 성도들에게 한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정말 원근 각지에 있는 친인척들 또 아파서 못 온 성도들에게도 하나님 동일한 은혜로 채워주시옵시고 100배로 축복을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학생들 또한 일하는 모든 아버지 성도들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아버지 나누게 해주시고 또 일할 때나 공부할 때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아버지 드리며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100배의 축복을 주시며 기적과 이적이 눈으로 확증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부모를 공경하지 않고 비방하는 자식은 반드시 죽임을 당한다고 합니다. 무서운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해당되지 않게 우리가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축도합니다. 지금은 사랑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육신이 부모님께 효도하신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우리로 하여금 효도하는 마음을 날마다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성령님의 감동하심이 역사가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성도들의 가정에 또한 예배드리는 모든 인터넷으로 드리는 모든 성도의 가정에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